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요즘 한창 기승을 부리고 있는 중국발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현재 어, 잠깐의 소강기를 거쳐 어, 어제부턴가 그제부턴가 환자가 좀 폭발하고 있지요. 그리고 이제 지역 감염이라 그래서 이제는 우-, 우리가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 옮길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우리 많은 국민들이 아마 공황 상태, 패닉 상태에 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. 특히 대구 지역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있는 이곳도 어, 지금 사, 다니는 사람이 없고, 어, 읍내에 가보면은 평소 같으면은, 음? 이 붐빌 그런 식당, 커피숍이 사람들이 뭐 거의 없습니다. 있어봐야 한 테이블 정도. 그것도 한 두 명 정도 앉아가지고, 어, 뭐 식사를 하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그 정도 지금 분위기입니다. 그리고 이제 특히 어제부터 사망자도 발생하고 그 또 폭발적으로 늘어난 이 환자 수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패닉 상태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제일 먼저 우리가 뭐, 뭐 병, 뭐든, 뭐든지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특히는 그 병이 돌 때, 또 병에 걸렸을 때, 이럴 때 공포감을 가지면 안 됩니다. 아니, 물론, 음? 무섭죠. 무섭고 당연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공포감은 우리 인체의 방어력을 급격히 무너뜨립니다. 우리가 뭐 배고픈 거는 참을 수가 있고, 어, 아픈 거는 우리가 견뎌나갈 수가 있어요. 그러나 공포가 밀려올 때는 우리 스스로 자체가 무너집니다. 그래서 어, 과거에 그 전쟁이 일어날 때, 그 적, 적을 공격할 때 가장 많이 쓰던 전략 중에 하나가, 어, 상대방으로 하여금, 병사들로 하여금 공포감을 일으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. 이걸 특히 몽고군이 많이 제일 잘 썼다 그러죠. 아주 잔인하게 그 저기, 어, 병사들을 몰살시키고, 어, 아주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잔인하게 했다 그러죠. 그러니까 지레 겁을 먹는 겁니다. 병사들이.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. 우리 몸을 방어하는 시스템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시스템이, 어, 공포감을 우리가 가질 때 급격히 무너져 버립니다. 그러니까 절대 공포에 떨지 마십시오.
어떤 분은 그 크리스찬인데 이런 일을 계기로 당신의 신앙이 깊어졌다 하는 그런 글을 쓴 걸 본, 얼마 전에 본 적이 있어요. 예, 그분은 크리스찬들의 신앙심이 얼마나 강합니까? 그죠? 예, 저는 참 그게 일리가 있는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. 생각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두려워하지 마세요. 공포감을 갖지 마십시오. 그게 이제 제일 첫 번째 우리가 임하는 자세고, 두 번째는 이제 우리 현대의학이 일러주는 여러 가지 예방법을 이제 따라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뭐 마스크를 쓰라, 또 손을 잘 씻으라, 수시로 씻으라. 그리고 어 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곳에는 가능한 한 좀 가지 마라. 외출을 자제해라. 뭐 이런 거 우리가 지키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 아까 공포감을 갖지 마라, 이런 이야기를 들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병에 대해서 이제 대립하는 생각. 아, 병은 나쁜 것이고 내가 이 걸리면 어떡하나, 이 나쁜 이 바이러스야. 응? 아, 나 좀 안 걸리고, 응? 나 오래 살아야 되는데, 응? 그거 걸리면은 뭐 합병증으로 뭐 폐가 음, 섬유화가 돼가지고 고생한다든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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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 이제 갖지 않는 거죠. 여기에 대해서는 어, 재미나는 그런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. 이제 이거 그 아마 불경, 부처님 경전에 나오는 이야기라고 하는데 저는 그분은 확인은 못했어요. 근데 이제 허웅 대사님이라고 중국에 아주 큰 스님이 계셨는데 그분의 이야기에 나오는 건데, 부처님 당시 인도의 어느 마을에 그 독용이 나타났어. 그러니까 독을 가진 용이죠. 나타나서 어, 그 마을 사람들을 막 그냥 괴롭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방법이 없어가지고 독용을 쫓아내기 위해서 스님을 오백 명을 초대했다 그래요. 그래서 이 참 그 도력 높은 스님들이 선정력, 삼매력, 그 한 번의 삼매력도 대단한데 오백 분이나 모이셨으니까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? 그래서 그 그런 선정력을 이용해서 이제 독용을 쫓아내려고 했답니다. 근데 아무리 오백 분의 스님이 선정에 들어도 이 독용이 안 나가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 참 고민에 고민을 하고 있는데, 근데 어떤 스님이 한번 나타나더니 동룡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어질고 착하니요, 어서 이 마을을 떠나거라. 아, 그랬더니 그 말을 들었던 동룡이 그 말을 듣는 즉시 그냥 그 마을을 떠나버렸다고 해요. 저는 이 이야기를 보고 참 많은 그 가르침을 얻었어요. 우리가 어떤 양아치가 있을 때, 폭력배라든가, 그래서 소란을 피울 때, 우리가 그 소란을 어, 저기 없애는 방법이 두 가지가 아마 있을 겁니다. 첫째는 힘으로 제압하는 겁니다. 뭐 경찰을 부른다든가 아니면은 그 저 소란 피우는 사람보다 어, 더, 더 힘이 센 분이 나타나서 힘으로 제압하는 거죠. 우리가 흔히 그 취하는 방법이고 또 보는 방법입니다. 두 번째는 그렇게 힘으로 제압하지 않고 그 참 자비롭고 또 인격이 훌륭한 분이 나타나가지고 그 상대방이 스스로 잘못을 또는 자기의 처지, 현재 모습을 깨닫게 해서 스스로 떠나가게 하는, 또 소란을 멈추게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. 근데 이거는 참 어렵죠. 그 웬만한 인격으로 그 되지가 않습니다. 그러나 두 가지 방법 중에 결국 우리가 어 해야 될 그런 그 참 가장 그 좋은 방법은 결국 두 번째 방법일 겁니다. 힘으로 제압을 하면요, 지금 당장은 제압이 됩니다. 힘이 센 분이 나타나면은. 그러나 힘이라는 거는 더 그 센 사람도 있는 것이고, 그리고 힘으로 제압된 되게 되면은 어, 제압당한 사람의 마음에 앙금이 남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비록 힘으로 제압이 내가 힘이 약해서 제압을 당하지만은 어, 복수하겠다, 이런 마음이 더 세게 남는 거죠. 그래서 그 제압한 힘이 사라질 때 더 큰 용수철이 튀어나오듯 더 큰 그런 소란을 일으키게 되는 수가 많죠.
그러나 일반적으로 급할 때는 일 번 방법을 취해야 되고 또 대개는 또 그렇게 하고 있죠. 현실에서는 그죠. 음. 근데 이제 동룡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첫 번째 선정력으로 어, 동룡을 없애려고 했다는 것은 첫 번째 방법에 해당하죠. 힘으로 제압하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동룡은 더 크게 저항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동룡의 그 이야기에서는 동룡의 힘이 오백 분의 오백 명의 스님의 선정력보다 더 셌던 모양이죠. 그러니까 안 된 겁니다. 그러니까 힘으로 제압하는 것은 그런 한계가 있어요. 근데 이제 두 번째 그 스님이 하셨던 그 동룡이라 그러면 마을 사람들이 전부 다 막 이 어떻게 하면 쫓아낼 궁리만 하고 있는데, 아, 이 스님은 오셔가지고 동룡 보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는 용을 보고 어질고 착하니 이렇게 불렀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듣는 동룡이 좀 부끄러웠던 모양이죠. 그러니까 아마 얼른 떠나지 않았겠습니까? 예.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바이러스를 우리는, 어, 참 나쁜 존재로 생각하죠. 그 세균도 참 나쁜 존재로 생각하죠. 어, 근데 이제 그 유명한 그 린 마굴로스라고 하는 그 생물학자는 세, 세균이라 그러면은 막 우리는 그 몹쓸 것으로 생각하고 박멸해야 되고 없애야 되는 병이나 일으키는 그런 더러운 존재로 생각하는데, 그게 없었으면 오늘 인간도 여기 없다. 생명 자체가 없다. 뭐 그런 이야기를 어, 하시거든요. 실제로 이제 과학이 발달되면서 우리 몸에는 많은 세균이 있고 이 세균들이 대부분은 좋은 세균으로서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아주 그 큰 도움을 주는 그런 사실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일부 이제 참 세균만 우리를 그렇게 병을 일으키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사실 또 좋은 세균, 나쁜 세균도 사실은 없어요. 뭐 그건 또 이야기가 깊어지는 <laughs> 이야기니까 어, 생략하고. 그래서 어, 동룡의 이야기에서 보듯이 우리가 지금 우한 폐렴을 일으키는, 폐렴을 일으키는 그런 바이러스를 몹쓸 존재, 박멸돼야 될 존재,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게 지금 이 바이러스가 어떻게 유포되어야 된다 해서는 뭐 여러 가지 좀 가설이 있지 않습니까? 뭐 박쥐에서 우연히 자연에 있던 게 감염됐다. 또는 뭐 거기 연구소가 하나 있는데 그 세, 거기 그 생화학 무기 뭐 그런 그 세균 바이러스 그런 그 무기화하는 과정에서 누출이 됐다 그런 이야기인데, 이 바이러스 자체는 참 본인이 생각해도 아마 기가 막힐 겁니다. 어떻게 탈출을 해가지고 나왔는데, 그래서 정신없이 돌아다니면서 어? 이 사람 저 사람 몸에 들어가는데, 뭐 과연 바이러스도 꼭 그러고 싶어 그러겠습니까? 병을 일으키고 싶어서 가겠습니까? 왜냐하면 그 숙주가 죽으면 자기도 죽는데, 그러니까 마치 이제 어느 망나니가 그 막 그냥 자기도 걷잡을 수 없이 막 이곳저곳 소란을 일으키는 것처럼 어 지금 시국도 어 일종의 그런 어 그럴 겁니다. 그리고 이번 사태는 그 우리들의 인류의 어떤 큰 어리석음이 어 그동안에 좀 누적된 그런 인과응보의 어떤 어쩌면 천벌의 그런 면도 있습니다. 예, 그런 면이 있어서 우리가 참 인류가 어리석게 살아오고 있거든요. 물론 또 한편에서는 우리의 인류 어리석음을 막 없애기 위해서 많은 그 지혜로운 분들이 노력하고 있지만은 어, 이번에 그 우한 폐렴이 발생한 중국이란 나라가 참 보면은 그동안 역사적으로도 몹쓸 짓을 이웃 나라에게 많이 했죠. 뭐 이것도 복잡한 이야기니까 <laughs> 이건 이렇게 되면 또 철학이 돼버리니까 어, 이야기는 어, 하지 않기로 하고, 그래서 이게 쉽게 끝날 문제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도 이런 인과응보 어떤 천벌의 하나의 그 저기 수단으로 지금 이렇게 그 역할을 맡았는지 몰라요. 이걸 통해서 우리 인류가 깨어나야 하는 거죠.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이 바이러스가 절대로 어, 몹쓸 그런 우리에게 공포나 주고 병이나 주고 죽음이나 주는 그런 어, 단순한 존재만은 아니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바이러스 역시 생명입니다. 생명. 이 생명은 근원적으로 다 똑같습니다.
우리 인간처럼 이렇게 이성적이고 어? 지혜, 지식이 발달한 이런 생명체나 바이러스 같은 정말 아주 원시적인 생명체나 똑같이 그 생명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. 그 생명의 특성 중 하나가 다투기 싫고 오래 살고 싶고 또 자비로운 겁니다. 다투기 싫어해요. 사실은 모든 생명체는. 그러나 현실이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다투는 겁니다. 약육강식이 생기고 싸움이 일어나고 하는 거예요. 그러나 우리 생명의 근본이 다 똑같은 줄 알면은 누구도 다툴 리가 없고 해악을 끼칠 그런 일이 없습니다. 우리도 같은 편은 안 다투, 다투지 않지 않습니까? 우리가 과거에 그 우리가 못 살 때, 참 어려웠을 때 방 하나에 온 가족이 같이 살았죠. 그죠? 그래도 힘들지 않았어요. 어, 왜냐? 같은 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나 요즘같이 참 집도 크고 음? 쉴 데도 많고 방도 많고 이랬지만은 가족도 이제는 두 사람 들어가면 어렵죠. 방 하나씩 줘야 돼요. 뭐 남이 한 방에 산다는 거는 이거는 뭐 이제 불가능하고, 예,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남이기 때문에, 형제끼리도 이제는 다투기 때문에, 예, 그런 겁니다. 과거에는 다퉜어도 남이 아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서 그렇게 지낼 수 있었던 겁니다. 마찬가지로 같은 편끼리는 우리가 대립하지 않으면은 비록 싸움은 일어나고 옥신각신하더라도 큰 일은 없습니다. 그래서 어질고 착하니요 하고 그 동령을 불러준 우리 그 스님이 정말 지혜는 놀라운 거죠. 동령은 나쁜 존재로 안 본 겁니다. 그러니까 어질고 착하니요, 네가 왜 일어나 여기서? 사람들이 너 때문에 힘들어하니까 너 얼른 좀 가줘라, 이렇게 한 거죠. 그러니까 동령이 스스로 알아듣고 그렇게 가버린 거죠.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들어가면은 어, 공포를 가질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일상생활에 편안하게, 뭐 우리가 이런 질환이 돌지 않으면은 손 안 씻고 뭐 함부로 사람 많은 데 가서 그렇게 뭐 계속 그렇게 어?
그, 거기서 그렇게 지내겠습니까? 아니지 않습니까? 필요 없는 곳에 안 가는 거예요. 그건 질환, 질병이 돌거나 안 돌거나 그거는 우리가 그 살아가는 지혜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우리가 그때보다는 더 자제한다, 경계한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. 뭐 방송에서 일러주듯이 뭐 외출해서 들어오면 얼마간 손을 씻고 또 핸드폰이 가장 더러우니까 뭐 알코올로 닦아내고 뭐 손 씻을 때도 삼십 초 이상 씻고 이렇게 저는 강박적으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손이라는 거는 늘 자주 씻는 게 좋은 거예요. 얼마나 이 손이 어, 더러워지기 쉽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렇게 조금만 평상시보다 더 신경 쓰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혹시 저도 뭐 바이러스가 나한테 찾아올지 모르죠. 그죠? 어, 그러면 담담하게 받아들이면 됩니다. 어, 바이러스야, 이 어질고 착한 이야, 나한테 너무 오래 머무르지 말고 나 괴롭히지 말고 좀 있다가 좀 쉬다가 그냥 가거라. 어, 이런 마음 가지는 거죠. 그래서 바이러스야, 너 쉴 데 없으면 나한테 잠깐 와라. 어, 다른 분들은 이런 거 잘 모를 거니까 혹시 너를 미워할지 모르겠다. 그러니까 어, 그러면은 니, 너도 화가 날 테니까 그냥 나한테 와서 쉬어라. 내가 너 잘 모셔줄게. 너 나쁜 존재 아니야. 어, 너 사악한 존재 아니야. 너 어질고 착한 존재야. 어, 이렇게 이제 바이러스한테 이렇게 외쳐보는 거죠. 근데 아마 바이러스 알아들을 겁니다. 왜냐? 우리가 언어는 이 장벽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마음은 장벽이 없습니다. 우리가 일어나는 한 생각이 우리 마음이 언어로 표현되는 것뿐이지, 어, 언어로 표현되기 이전에 우리 마음은 다 전달이 됩니다. 아이고, 이야기 들어다 보니까 이십 분이 넘어갔네요. 뭐 한 시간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것 이십 분도 너무 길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